와, 오, 이 새끼. 오, 봤어요? 와, 이 새끼 무는 거 봤어요? 와, 너이. 한 마리만 안 잘랐네요. 아, 그래도 벌써 저 쳐다보네. 네 마리 나오겠죠? 한 마리는 죽었어. 아직 살았네. 아, 처음이야, 처음. 지금 세 마리. 물, 물 앞으로 또 갖다 줘. 네 마리에서 한 다섯 마리 이상. 지 집에다 안 낳고 여기다 놔. 아, 어서. 어, 많이 컸어. 지금 세 마리 낳았는데 한 마리는 죽었어. 한 마리 지금 또 날라고 지금 하고 있어. 나온다! 나왔다! 온다, 온다! 나왔어! 이 새끼 안 보여주네. 어, 나왔어. 한 마리 더 나왔어. 나왔어. 한 다섯 마리 나올 것 같아. 다섯. 지금 한 마리 더 낳고 있어. 한 마리 더 낳고 있는 상태라서. 한 마리 지금 더, 더 낳고 있는 상태라서 지금. 바둑이 두 마리에 하얀 거 한 마리. 한 마리는 완전 자기도 포기했는가 아예 신경을 안 써요. 어, 저기에다 갖다 놔버렸어요. 죽을 거 알고 저기다 갖다 놓은 것 같아요. 새끼 처음 낳거든요. 근데 잘하네. 영미야, 영미. 아메, 지금 야는 지금 처음에 와서 처음에 난 건데 그 탯줄 있잖아요. 아니, 탯줄, 탯줄을 끊었는데, 지가 끊었는데 지금 내장이 다 튀어나왔어. 근데 그러니까 야도 포기하고 세 마리만 감싸고 야는 그냥 저기다, 어, 야는 저기다 그냥 밀어 넣어버리더라고. 야는 저기다 그냥 밀어 넣어버리더라고. 지금 내장 지금 다 터졌잖아. 어, 세 마리만, 이 하나는 포기를 하고 아예 쳐다도 안 보잖아. 지금 바둑이 지금 두, 세 마리, 하얀 놈 하나. 야는 완전 포기해버렸어. 지금. 봐봐, 지금 쳐다는 보는데 완전 포기해버렸어. 어. 봐봐, 포기, 완전 포기해버렸어. 어, 아까 그거 끊다가 잘못 끊었나봐요. 그래갖고 내장, 내장까지, 내장이 다 튀어나와버렸어. 어. 지도 그걸 아나봐요. 죽게 생긴 그건 아나봐. 와, 나도 깜짝 놀랐다. 그냥 아이, 그냥, 아이 그거 쳐다 안 해. 다른 애들은 지가 물어서 그거 하는데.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지? 와, 지금 나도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. 동물병원 데리고 가야 될까요? 처음 나는 새끼라. 한번 잠깐만, 동물병원. 아이 지 새끼는 아이 안 봐.
봐봐. 어, 이제 내 그 새, 방금 걔 새끼를, 새끼를 낳는데, 그 지금 뭐냐, 그, 그, 그 뭐라고 하더라. 그거를 뜯으면서 야가 창자가 다 튀어나왔거든요. 네. 근데 지금 살아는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어쩔 수가 없대요. 안 된대. 어쩔, 안 된대, 안 된대. 그냥, 그냥 어린 애기라 내장이 다 튀어나왔으면은 그냥 그렇게 해야 된대. 이제 죽었어요. 숨을 쉬는데 이제 아예 힘이 없어요. 이제 아예 안 된대. 지금 배가 더 극한 건 게 내가 봤을 때는 한 다섯 마리에서 여섯 마리 날 것 같아. 다섯 마리, 여섯 마리. 경미야, 경미. 봐봐요. 지금 저쪽에 완전히 몰아놓고 발로 저쪽으로 몰았어요. 몰았어. 와, 한 마리는 완전 버렸네. 한 마리는 완전 버렸어. 지금 한 마리가 지금 또 대가리가 보이거든요. 한 마리 더 날 것 같아. 지금 다, 야, 총 다섯 마리에서 여섯 마리 날 것 같아. 내가 그래도 아까 그 탯줄 그거 한 거, 그거 있네. 근데 경미 새끼 그거 났습니다. 네 마리. 근데 한 마리 지금 첫 번째 난애가, 첫 번째 난애가 지금 내장 다 튀어나와가지고 지금 첫 번째 애기가 지금, 예, 지금 낳고, 낳고 있어요. 네 마리 나왔어요. 지금 또 낳으려고요. 또 한 다섯 마리에서 여섯 마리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또, 지금 또 나오려고 지금. 근데 이게 밤에 난 게 천만 다행이죠. 근데 안 그래도 지금 응급실 때 뭐냐 동물병원 데리고 가려고 했는데 안 된대요. 새끼라 크면은 어떻게 되는데 새끼라 안 된대요. 어, 숨이 끊어지면 그냥 묻어주래요. 어쩔 수가 없대요. 경미야, 이렇게 잘 관리하지. 이게 뭐야. 그래도 확실히
경미 애기 좀 잘 놓지.
이 야는 지금 죽었어요. 죽었고 지금 세 마리는 지금 젖물고 있어요. 세 마리는 지금 젖물고 있는 상태라서 어, 지금 또 새끼를 낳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이 개가 새끼를 낳을지는 상상을 못했네요. 지금 어머, 어머니가 지금 미역국 끓이고 한 마리 더 낳을 것 같아 지금. 한 마리 더 나온다. 한 마리 더 나왔어. 형제 한 마리 더 나왔어. 형제 한 마리 더 나왔어. 한 마리 더 나왔어요. 와, 바둑이 지금 바둑이 네 마리. 한 마리 더 나왔어요. 나왔어. 한 마리 더 나왔어요. 진짜 여섯 마리 낳나? 다 다섯 마리 나왔어요. 진짜 한 마리 더 나왔어요. 그니까요. 와, 와, 나왔어. 예, 원래 자기가 탯줄을 잘라야 돼요. 저렇게 지가 막 털어버리면 탯줄이 다 나- 어, 저렇게 이렇게 어 이제 끊어졌잖아요. 와, 그래도 이 발바리가 다섯 마리.
왠지 형들 한 마리 더 나을 것 같아요. 한 마리. 지금 아직 눈가 쪽 아직 안 잘랐어요. 껍데기 아직 안 벗겼어요.
경미야 너 보니 신기하다.
경미가 제일 좋아하는 거. 지금 눈, 눈, 눈 속, 눈 옆에 쪽 지금 못 벗겨주고 있거든요.
누가 분양에 간다고 했지?
어떤 거요, 형님? 형님 거 강아지요? 지금은 없어요, 형님. 지금은 아직 없어요. 지금 다섯 마리라서 한, 왠지 한 마리 더 나을 것 같아요, 왠지. 지금 계속 하는 거 보니까 한 마리를 더 나을 것 같아요. 경미가 제일 좋아하는 지금 껌이거든요. 껌인데 한 마리 더 날라고 지금 움직이나 봐. 어, 또 나왔다. 나왔어, 하얀색. 형들 또 나왔다. 와, 여섯 마리. 또 나왔어, 여섯 마리. 형들 여섯 마리. 와, 여섯 마리 나왔어, 여섯 마리. 새끼 하얀색 하나 또 나왔어요. 와, 대단하다.
풍천 호랭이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니야, 경미야. 아, 근데 그 경미가 동네 사람들하고 친하거든요. 친한데 동네 사람들이 옆에서 그거 하면 막 그거 하네. 가족밖에.
경미야 너 신랑 찾아서 양육비 청구하자.
<laughs> 여섯 명이면 양육비 장난 아니겠는데, 형님?
신랑이 누군지 몰라요. 동네 강아지 겁나 많아요. 앞집 뒷집 옆집 누구니? 키읔 키읔.
여기에는 발바리가 없어요. 이 동네는.
일단 커봐야 알아. 발바리 종인지 아님 백구종인지.
뿅. 네 마리. 뿅. 다섯 마리. 근데 지금 다섯 마리. 자, 한 마리에 더 나을 것 같아요. 지금 다섯 마리. 백구 세 마리에, 아, 백구 둘, 바둑이 셋. 원래 바둑이 넷이었어요.
와자꾸 엄마 품에서 빼내냐 너 절로 가라.
아니, 형님, 한 마리 더 나으라고요. 지금 한 마리, 지금 한 마리 더 나을 것 같아요. 지금, 경미야, 저 새끼 나 눈치 보는 거 봐. 내 눈치도 보네. 내 눈치 보는 거 봐요.
몸몸아 힘내라 아아. 귀엽다 멍멍이 아아. 멍멍 으르렁 멍멍멍멍 멍멍멍멍 멍멍 멍멍멍. 안녕 별이. 뿌잉뿌잉 뿌뿌. 별이 안녕.
안녕하세요. 뿌잉뿌잉. 비.
몇 마리야?
아, 지가 탯줄을 다 끊어요. 잠깐만요, 형님.
아빠 또 나왔나?
형님.
어. 왜 배가 뚱뚱해?
또 날 것 같아, 왠지. 형들, 형님들 또 날 것 같아, 왠지.
응.
느낌이 왠지 또 날 것 같아요.
한민이 구석에 있다. 엄마의 품으로 가져다 주라.
정말 귀여운데, 그치, 아빠?
나봐.
응.
와, 형들 새끼 일곱 마리 났어, 일곱 마리. 와, 대박이다.
동네밭에 다 불러. 근데 목줄 풀려놔도 괜찮아?
바둑이 다섯 마리. <laughs> 하얀 거 두 마리.
이제 경미 신랑 찾아서 양육비 청구 소송 내자.
지금 발로 봐봐요. 지금 발로 해서 지금 꺼먹는 거 봐.
별아. 임다 삼촌이 이름 지어줄게.
싫어요. 우리 개니까 우리 개, 우리가 지어줘야죠.
일 원이 십 원이 백 원이 천 원이 만 원이 푼돈이. 이렇게 이름 짓자.
어, 그거 괜찮네. 일 원, 십 원, 백 원, 천 원, 어, 만 원. 그렇네, 형님. 예.
십 원, 오십 원, 백 원, 오백 원, 천 원, 만 원. 어, 딱 됐네. 만 원까지. 어, 딱 됐어요. 십 원 나오면 십 원인가? 왈왈. 자, 형들, 형들 여기는 또 고양이 새끼가 있어요.
어디? 어디?
자, 형들 여기는 고양이 새끼 있어.
어디? 어디? 아빠 어디?
오씨. 자, 형들 고양이 새끼 도망갔어.
어디?
여기서 도소벨님이 애드벌룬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, 슈벨님. 자, 총 개 일곱 마리 나왔어. 지금 오늘 일곱 마리 나왔어. 총 일곱 마리 나왔어. 내일, 오늘 하루는 여기다 놔두고 내일 옮겨야지. 지금 먹이를 줬더니 지 새끼들 먹이라고 봐봐요. 지금 보이시죠? 저희 식구가 팔남매인데 우리 딸이, 우리 딸이 첫 딸이에요. 다 아들이에요. 아, 와, 오, 이 새끼. 오, 봤어요? 와, 이 새끼 무는 거 봤어요? 와, 여기, 씨. 와. 와, 지 주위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거.
장어야 혹시 경미가 장원이가 무심한 남편으로 착각한 거 아닌가? 히읗 히읗.
오, 물락이야, 물락이야, 이 새끼. 물락, 오, 오, 오케이, 와, 와, 오, 와, 물라 그래요. 형님 못 만지겠어. 물라 그래. 와, 저 새끼.
왜 어떻게 물?
건들지마 이제 예민하다고.
그래, 예민하다.
아니, 나 경미 머리 만지고 싶어.
넌 이미 한 마리 뺏어 갔잖아. 넌 상습범이야 경미가 볼 땐. 아기는 건들지마. 뺏어가는 거로 착각해. 그러니 건들지마.
일곱 마리 나왔어요, 일곱 마리. 일곱 마리. 야, 차만 보면은 뛰어댕기고, 그렇게 차를 쫓아가던 경미가 이렇게 새끼 나고 얌전해지니까.
풍천 호랭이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짱어는 상습범대 불어서요.
와, 지 다리에 딱 꼬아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딱 있는 거 봐. 다리를 딱, 어, 걔 안 눌릴 정도로 해서 딱 하고 있는 거. 걔 다리 봐보세요, 다리. 감싸고 있는 거. 제가 지금 내일 섬에 들어가서. 자, 이만 방종하겠습니다, 형님들. 뿅.